네, 우리 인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샬롬 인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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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 솔로몬이 왕에게 지혜를 구하다 영광도 주리니라고 예, 우리 십이 절에 보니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네가 구한 그 지혜도 내가 당연히 주고 그리고 영광도 주리라. 솔로몬이 참 굉장히 지혜의 사람이고 그러면서도 또한 그 여러 가지 잘못한 게 너무 많죠. 말년에 우상숭배로 하나님을 힘들게 하고 이방신들을 따른 그런 아주 씻지 못할 잘못을 많이 했지만 예, 전에도 후에도 이런 사람은 이런 자는 없을 것이라고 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네, 모든 것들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지식과 지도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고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그 구한 정말 그 솔로몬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죠? 예, 늘 얘기했을 적에 하나님이 딱 원하시는 답을 무엇을 주랴 했더니 예, 왕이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이렇게 예, 그 어제 그 역대하 말씀에서도 육 장 십팔 절인가요? 거기서도 그러죠. 이 천지의 만물의 주재이신 하나님께서 어찌 이곳에 계시겠, 이속에 이곳에만 계시겠사오리까 하고 그렇게 예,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 잘 살펴 예, 다윗의 아들답게 솔로몬은 정말 압살롬으로 인하여 예, 절대로 왕이 될 수 없을 만큼 압살롬이 뛰어나다고 그러죠. 어느 곳 하나도 아주 뭐 빈틈이 없고 그렇게 잘생기고 그렇게 미남이고 모든 사람들이 따르고 굉장히 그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었던 그런 압살롬. 그래서 다윗이 쫓겨가기도 하죠. 성에서 쫓겨나기도 할 만큼 당연히 그 사람이 왕이 될 줄 알았었는데 누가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결국은 허락하지 않으셔서 솔로몬이, 왜냐하면 말씀하셨잖아요. 먼저 나타나셔서 역대상에서도 나타났었고 예, 사무엘 그 상하 열왕기 상하에서도 보면은 솔로몬 얘기가 나옵니다. 성 건축은 네가 하는 게 아니라 네 아들에게. 그리고 또한 아들을 첫 아들을 잃어버렸을 때도 분명히 아들을 주시고 나서 그 얘기를 하시죠. 그, 그 솔로몬으로 내가 왕을 삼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결국은 그것을 이루시죠. 누가 그것을 감히 막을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그런데 여기에서 보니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영광이란 말, 예, 예수님께서 가나라는 그 잔치집에서 우리 요전에 그 포도주 사건 수요 예배에서도 했었고 아이들하고도 꿈동이들하고 늘 하는데 첫 번째 기적 해가지고 사인이라고 하죠. 예, 첫 번째 기적은 가나라는 작은 동네에서 잔치집에서 포도주가 떨어지니까 포도주를 예, 그 만들어 주었을 때 뭐라 그래요? 예, 그 기적을 베푸시고 축복을 베푸신 후에 영광을 나타나셨, 나타내셨다. 예수님이 또 돌아가셨을 때도 아버지께 영광을 예, 드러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그 잘한 일, 우리가 칭찬받을 일 하면은 뭐라 그래요? 하나님께 영광을 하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신 모든 것들을 우리가 행할 수 있는 모든 것, 살아있을 수 있는 모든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 우리가 만약에 잘못하고 못된 짓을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영광과 축복은 동시적인 거죠. 주님의 축복이 나타날 때 영광도 함께 나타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 영광을 가리우게 된다라는 거죠. 빛이 가려주는 거죠. 빛은 하나님이신데 그 빛을 어둠이 가려버리면 결국은 빛이 흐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둠이 아주 사단이 아주 극악을 떨어대면 어때요? 우리들 두려워하고 겁내죠. 우리는 누구의 자녀인데? 빛의 자녀인데. 솔로몬에게는 정말로 대단히 영광스러운 일. 누가 뭐라고 해도 이 일 장 본문에 나온 칠 절부터의 하나님과의 그 대화, 영광도 내가 너에게 주리니 이 대화는 누구도 받을 수 없었던 축복을 받았던 솔로몬입니다. 성경에서 예수 믿고 된 사람 베드로, 베드로는 어땠어요? 정말 하루 벌어 하루 먹는 물고기 잡는 촌락에 그냥 어부, 무식하고 아는 것 아무것도 없고 말도 할 줄 모르고 아주 그야말로 무식하다고 하죠. 성격도 아주 못되고 참을성도 없고 그랬던 그 베드로가 결국은 예수님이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하고 나더니 어때요? 지금도 베드로 모르는 사람이 없을 만큼 아주 유명한 그러한 사람이 됐습니다. 어떤 사람이 됐어요? 예, 세상 끝날까지 예, 드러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대단히 유명한 사람이 되고 말았죠. 예수님에 의해서 그 이름이 어떻게 됐어요? 아주 창대케 됐다라는 거예요. 역사적인 인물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면, 만나면 우리는 우리의 정말 인생이 완전하게 변합니다. 그냥 영향을 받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변화되죠. 예, 숨었던 자들이 다 드러나고 빛으로 드러나는 역사가 있는, 우리 환난과 고난을 만난다 하더라도 그것을 하나님만 딱 만나버리면 환난과 고난이 오히려 상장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되겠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른 건 그거죠. 역경과 환난을 잘 극복할 줄 아는 거, 그리고 깨달을 줄 아는 거, 거기서 그냥 큰 보물을 만나는 거죠. 문제가 없으면 우리가 간구하지 않죠. 문제가 없으면 그저 평강하면 오늘도 편하니 내일도 편하니 감사하게 되, 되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을 귀하게 만나는 역사가 별로 없죠. 예, 본문 일 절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주 하나님 야훼께서 저와 함께 하사 어떻게 했어요? 심히 창대케 하셨다라고 합니다. 분명히 예, 하나님이 창대케 하셨다라고. 솔로몬이 솔로몬 된 것은 누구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솔로몬을 점을 찍으셨기 때문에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남유다의 왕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그리고 또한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되고 나서 하나님 일 절에 심히 창대케 하시니라. 당연히 하나님의 은혜죠. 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될 수가 없었던 거. 압살롬 같이 사람의 눈에 볼 때는 완벽한 예, 왕자, 완벽한 왕권을 이어받을 만한 그런 더구나 형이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발바닥까지 흠잡을 데가 없을 만큼 그렇게 아름답게 생긴 용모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야망도 컸고요. 굉장히 아주 지혜도 있었던 그런 압살롬. 반역을 일으켜가지고 결국은 죽었죠. 다윗은 요단강 건너로 도망을 가고. 이게 무슨 일이겠습니까? 아들이 아버지를 밀어내고 본인이 왕으로, 왜냐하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걸 딱 알아챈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근데 압살롬이 죄를 졌죠. 예, 그, 어, 암논의 그 동생이죠. 예, 그 다말을 범한 바람에 결국은 거기에 앙심을 품고, 그리고 죽은, 죽인 부분에 앙심을 품고 결국은 압살롬이 그 쫓겨가는 그런 신세 죽여버려서, 그죠? 암논을 죽였죠. 압살롬의 이 같은 비극에 솔로몬은 쉽게 왕에 오르게 되죠. 근데 무엇이에요? 하나님이 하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죠. 왕이 된 이후에도 왕위가 점점 견고하여진 그거 심히 창대케 하셨다. 일 절에서 그렇게 얘기하죠. 하나님께 복받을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 주셔서 받는 것, 예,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 아들, 딸로 자녀를 삼으셨죠. 자격이 있어서 아니요. 자격이 아무도 없었는데 아버지께서 우리를 자녀를 삼으셨습니다. 솔로몬처럼 하나님이 하게 하신 우리든 우리는 무엇이든지 언제나 얼마든지 다 할 수 있죠. 우리가 고백하죠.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나이다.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실 리가 절대로 없습니다. 네, 하나님이 하게 하면 할 수 있는 거고 하나님이 할 수 없다라고 그러면 할 수가 없었던 거죠. 어떤 집사님 이야기가 예, 올라와 있었어요. 예, 어떤 분이 생각이 나서 제가 이것을 예, 굉장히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소망을 가지고 예, 이걸 꼭 전하고 간증을 해야 되겠다라고. 예, 어떤 게 집사님이 교회를 나가는데 하는 일이 너무너무 안 됐대요. 예, 하느님이 하는 일이 너무너무 안 돼서 결국은 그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나가서 기도했다고 그래요. 기도했더니 예, 교절 교회를 나왔는데 나는 참 예수를 잘 믿는다. 그리고 사업을 해서 사업이 너무 안 되니까 예, 기도했어요. 예, 믿음 있는 사람이죠. 하나님이 나의 젊음을 필요로 하시는데 나는 하나님 일을 등한히 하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 깨달았대요. 그래서 열심히 봉사했대요. 할 수 있는 봉사는 다 했다고 합니다. 성가대원도 하고요. 교회학교 교사도 하고요. 할 수 있는 봉사를 다 했어요. 예, 봉사를 시작하니까 사업이 굉장히 재미가 있고 잘 되더랍니다. 그래서 아주 열심히 했대요. 예, 그러다가 사십 대가 되면서 자꾸 몸이 아팠다고 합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더니 직장암이었고 당신은 육 개월밖에 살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요? 이제 지금 앞이 깜깜하죠. 내가 이렇게 봉사도 하고 내가 이렇게 예수도 잘 믿고 했는데 왜 하나님은 나에게 암을 주셨을까 했겠죠. 그리고 나서 어쩔 수가 없으니까 처음에는 원망을 하다가 나중에는 기도원으로 쫓아가가지고 뭐 기도할 수밖에 더 있어요. 육 개월이라는데요. 육 년도 아니고. 그래서 원망을 하다가 기도를 했대요. 그랬더니 생각이 나더래네요. 주일 외에 다른 날은 봉사를 하지 않아서 바쁘다는 핑계로. 그런데다가 또 하나 십일조를 내가 떼먹고 있었구나. 예, 사업을 하다 보니 아마 사업이 적은 사업이 아니었던가 봐요. 엄청난 걸 벌어, 벌어들이는데 예, 십억을 벌어들이면 일억을, 백억을 벌어들이면 십억을 십일조로 해야 되는 건 어렵죠. 예, 사업하시는 분들 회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심했대요. 하나님께 오십일을 드리자. 나는 사십구를 갖자. 반을 드리겠다라는 거죠. 엄청난 결심을 한 거죠. 그리고는 동양선교회라는 세계적인 조직의 부회장이 되었다고 해요. 거기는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야 되는 데래요. 그래서 한국에 있는 성결교단을 개척하고 교단이 성장하여서 빌딩이 필요했을 때 자기의 헌금으로 엄청난 빌딩을 짓게 했다고 합니다. 대중 집회 장소, 굉장한 식당, 호텔 같은 방을 갖춘 현대식 건물을 지었대요. 그리고 교회, 교회 학교 학생들도 받고 무조건 그냥 아주 거의 실비로 이렇게 사용하게 해줬대요. 왜냐하면 내 생명이 육 개월밖에 못 사는데 뭐 아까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예, 결국 이 사람은 어떻게 됐을까요? 안 죽었어요. 은퇴해가지고 지금도 살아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하고 복을 받는 케이스. 생명도 거칠 뻔했던 그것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회개하고 내가 잘못된 것 알았을 때, 아니 뭐 가진 거 가지면 뭐해요. 갈 때는 어차피 홀로 가는데. 그나마 이 사람은 재물이 많았는데 아 깨달은 거죠. 십일조를 내가 안 했구나. 봉사한다고 하면서 열심히 교회도 다니고 예배한다고 하면서 봉사도 주일밖에 안 했구나. 평일날도 내가 봉사를 했어야 되는데 그러다가 십일조를 깨달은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남들이 보면 하나님의 미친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내가 이제 육 개월밖에 못 사는데 누구 말 맞다나 이판 사판이죠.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시편 십삼 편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우화에도 호조 딜레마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전신의 고슴도치처럼 가시가 박힌 털이 잔뜩 나서 가까이 가면 상처를 받는데 멀리 있으면 너무 추워서 끌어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얘기죠. 예, 너무 떨어져 있다가 추위를 견딜 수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해요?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열, 일정한 거리를 가고 있다가 찔리지 않고 추위도 이길 수 있는 묘책의 간격을 유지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람이 이런 그 등거리 관계를 유지하려 한다면 누구와도 친해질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는 살면서 상처를 받으면서도 또 가까이 하죠. 어저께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셨죠. 예, 사람을 믿지 않았다라고. 왜냐하면 그 안에 있는 속성을 내가 알고 있었다. 근데 우리는 어때요? 다들 동료들이잖아요. 그래서 믿지 않고 어떻게 사니? 그리고 믿죠. 의지하죠. 그러다가 상처도 받습니다. 그게 바로 인생이에요. 그러면서도 또 계속 주면, 내가 주면 손해나고 계속 주면 상대방들이 그걸로 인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알게 되기도 하고, 아니면 또 그렇게 하다가 그냥 서로 밀려나서 멀리 떠나가기도 하죠. 요한복음 삼 장 이십 절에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고, 예, 굉장히 그 은혜가 있는 말씀이에요. 예, 빛으로 오지 아니한다 그래. 왜냐하면 악을 행하는 자들은 빛을 미워하죠. 자기가 다 드러나니까. 그런데 네, 행위가 드러날까 하며 진리를 쫓는 자는 빛으로 온다 그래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하는 것임을 나타내야 되니까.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영광을 주셔서 내가 이렇게 드러낸다. 나는 이렇다라고 드러내죠. 우리가 정말 잘했을 때 어떻게 해요? 칭찬받고 싶어서 막 자랑받고 싶어서 막 얘기하잖아요. 드러내죠. 내가 조금 좀 드러내기가 좀 어려운 거는 우리가 감추죠. 하나님과 인간 사이는 가까워야 행복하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예, 처음에 어땠어요? 헤브론 산당에 올라가가지고 일천 마리의 그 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하고 지혜도 주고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왜 나타나셨어요? 예, 예배를 받으신 거죠. 그 번제를 받으시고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리 하고 하나님께서 물으신 거예요. 그랬더니 이 백성을 다스릴 지혜를, 그때는 어땠을까요? 정말 순수했죠. 정말 내가 백성만 잘 다스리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세월이 가다 보니까 변한 거죠. 왜요? 그 솔로몬의 마음 안에 하고 싶은 걸 다 해보다 보니 허가 들어앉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지면 가운데 뭐가 끼어요? 뭔가 틈새가 나면 뭔가 끼어들게 되죠. 그래서 뭐예요? 육체, 그 육신의 쾌락을 너무너무 구하다 보니까 그 허를 메꾸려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간 게 아니라 너무나 예, 번창하고 잘 되다 보니까 그만 미인들에게 빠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처첩을 천을 두다 보니까 그 이방신들을 해달라는 걸 해줘야 되겠죠. 처첩들이. 그래서 하다 보니 그렇게 신당들을 많이 짓고 결국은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 멀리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고 영원한 분깃이시라. 시편 십팔 편에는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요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분이요 방패시며 구원의 뿔이시며 산성이로다. 하나님은 생명이시다, 빛이시다, 모든 힘이다, 모든 에너지이다. 뭐 더 뭐라고 더 많이 찬양할 어떤 말도 필요가 없을 만큼 하나님이 우리의 근본이라는 거. 하나님께 가까이 감이 복인 것. 하나님과 멀리 가면 우리의 생명이 없어져 버리고 아무도 나를 지켜줄 수가 없죠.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아버지께만 딱 붙어 있으면 절대로 죽을 일이 없다. 그리고 하늘은 분명한 것은 뚫려 있죠. 우리를 아시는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것까지도 머리털 끝까지도 아신다고 그러죠. 하나님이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신다라고 십팔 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에 보면은 하나님은 악인들은 미끄러운 곳에 두셨다. 재물은 더해지고 평안해도 언제 미끄러질지 모르고 하나님이 엎어버리면 한순간에, 악인들은 한순간에 무너진다고 그러죠. 잘 되는 것 같아서 시험이 들었는데 결국은 나중에 보니 어느 한순간에 예, 아삽이 그렇게 시험이 들었다고 합니다. 너무나 예, 나를 상처 주고 악한 자들이 너무나 너무너무 잘 돼서 상처가 됐었대요. 아삽이 누구예요? 예, 궁중에서 엄청나게 찬양을 많이 올리던 그런 아삽이었죠. 그런데 나중에 깨달았다는 거죠. 죽을 것 같아도 죽지 않는다. 다시 일어난다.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다. 예, 이렇게 반석 위에 올려진 것과 같이 안전하다라는 것을 깨달았다라는 거죠. 예, 삶에 부딪힌 온갖 문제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지고 올라가 하나님 앞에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봤을 때 아삽은 그래서 끊임없이 찬양한 거예요. 시를, 시편을 늘 찬양했죠. 그 아들들이 전부 다 궁중의 악단으로 쓰지 않던가요? 우리 예, 지난번에 역대 상에서 우리 쭉 봤었죠. 내게 하나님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방법, 하나님께 가까이, 가까이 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다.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방법, 하나님이 내게 가까이 오시는 방법 두 가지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에도 야훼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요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웠으므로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말함이라. 그래서 내가 너를 구원하지 않는다. 오죽하면 다윗처럼 내 마음에 합한 자라는 다윗에게도 내 손에 너무 피가 많아서 내가 너로 하여금 성전을 받지 않고 내 아들로 인하여 성전을 짓게 하겠다. 솔로몬은 등극하자마자 성전을 지었으니 손에 피가 그렇게 많이 있을 리가 없겠죠. 예, 결국은 예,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도 주께서 가라사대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것뿐이라. 네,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 받아가지고 나를 가까이 하는 거 내가 별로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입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하나님은 아신다라는 거죠. 우리 중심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이 내게 가까이 하시는 방법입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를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뭐 말씀하세요? 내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입술로만, 율법으로만 나를 사랑한다고 제사를 하고 제단을 쌓고 찬양을 하고 아무리 그래도 어제 우리 말씀 요한복음에서 나눴던 것처럼 아버지께서는 분명한 건 나의 중심을 보신다라는 거죠. 네 중심이 어디 있는지. 네, 신명기 사 장 칠 절이죠. 우리 하나님 야훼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것 같이 그 신의 가까이함을 얻은 나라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를 가까이 하신다. 기도하는 자가 하나님과 가까이 있게 되고 아버지께서 나에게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에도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도다. 삼십사 편 십팔 절에도 야훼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삽은 비록 예, 입 밖으로 발설하진 않았지만 순간적으로나마 악인들이 잘 되는 것을 보고 내가 내 마음을 정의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 죄짓지 않고 선하게 살려고 노력했던 것이 실로 헛되도다라고 한탄을 했었던 거예요. 그런데 기도했더니 예, 내가 주 야훼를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이다 라고 깨닫고 고백하게 되는 거죠. 예, 저도 물론 아주 미미하고 이런 분들에 비하면 너무나 보잘것없고 그렇지만 예, 저도 그 사순절 기간 동안 기도할 때마다 내 마음의 분과 내 마음의 혈기와는 항상 반대로 하나님께서 내 뜻과는 반대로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네가 이것을 예, 견디고 극복하고 네가 이 책임을 완수하면 내가 너에게 천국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만 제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못했구나라는 것을 많이 깨닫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에 정말로 워낙 억울하고 분하고 나는 정말 손해나는 것 같고 어, 하나님이 너무 원망스러울 때도 우리는 때로 있지요. 그렇다 할지라도 성령께서 감동 주시는 거 내 마음과 뜻과 너무 다르다 할지라도 그대로 행하시면 아버지께서 분명히 그 뜻도 알고 또한 더 좋은 것으로 우리가 그것을 잘 극복하고 나가면 좋은 거로 주신다라는 거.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난다. 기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늘 묵상으로 기도하시고 항상 틈날 때마다 일을 하면서도 마음 안에 하나님께 고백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항상 나아가시면 아버지께서 나를 찾아오신다. 야훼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상한 자를 싸매시는 아버지께서 절대로 그냥 두지 않으신다. 하나님을 찾는 자, 더구나 내 마음을 다해서 간절히 찾는 자는 꼭 만나주신다. 왜 나는 이렇게 기도하는데 안 만나주세요? 그 시와 때는 아버지께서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오래 참으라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기도하시면 분명히 좋은 곳으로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십니다.